안녕하세요. 생각 그레이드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은 건축과 부동산에 대한 내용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대출의 용어 중 LTV, DTI, DSR에 대해서 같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LTV라 함은 주택담보 인정 비율을 말합니다. 쉽게 이야기해서 집값의 몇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한지를 측정하는 지표를 이야기합니다. 예를 들어 집값이 10억이고 LTV가 50%라고 하면 10억 곱하기 50%를 하면 5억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. 집값이 10억이고 LTV가 60%라고 하면 10억 곱하기 60%를 하면 6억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두 번째로 DTI라 함은 총 부채 상환 비율을 이야기합니다. 쉽게 이야기해서 돈 빌리는 사람이 소득으로 얼마나 잘 돈을 갚을 수 있는지 판단하여 대출 한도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. 즉, 연간 소득에서 1년 동안 상환해야 하는 부채 원금과 이자가 차지하는 비중을 뜻합니다. 예를 들어 연간 소득이 5천만 원이고 DTI를 50% 적용할 경우 5천만 원 곱하기 50%를 하면 2,500만 원입니다. 즉, 총 부채 연간 원리금 상환액이 2,500만 원을 초과하지 않도록 대출 규모를 제한한다는 뜻입니다. 연간 소득이 5천만 원이고 DTI가 60%라고 하면 5천만 원 곱하기 60%를 하면 3천만 원입니다. 즉, 총 부채 연간 원리금 상환액이 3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도록 대출 규모를 제한한다는 뜻입니다. 세 번째로 DSR이라 함은 소득 대비 갚아야 할 원리금 비율을 뜻합니다. 쉽게 이야기해서 내가 받은 총 대출금의 원리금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눈 값으로 개인의 상환 능력에 맞게 빌려주는 관리 지표입니다. 내가 받은 총 대출이라 함은 주택담보대출, 신용대출, 캐피탈대출, 마이너스 통장 등 내가 받은 모든 대출을 이야기합니다. 예를 들어 연소득 5천만 원이고 DSR이 50% 적용할 경우 5천만 원 곱하기 50%를 하면 2,500만 원입니다. 즉, 내가 받은 총 대출금의 원리금이 2,500만 원을 넘지 않는 선에서 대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연간 소득이 5천만 원이고 DSR이 60%라고 하면 5천만 원 곱하기 60%를 하면 3천만 원입니다. 즉, 내가 받은 총 대출금의 원리금이 3천만 원을 넘지 않는 선에서 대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.
오늘은 은행 대출 시 알아야 할 용어인 LTV, DTI, DSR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는데요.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업그레이드 되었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생각 그레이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